야자타임 오 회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예, 오늘 두 번, 아, 이 위죠? 예. 저는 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어.
일단 이 위 주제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티디?
이 위 주제어 보시죠. 디티디와 유티는 사이언스.
사야.
아이죠.
사이즈.
아이, 그로바르. 아, 그로바르. 제자리를 찾아가는 프로야구 순위표. 예. 상승세는 일장 춘몽, 허탈한 오 연패 뒤 칠 위로 추락한 한화. 아, 참. 지난주에 느낌 좋았는데. 아, 한화가 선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칠칠이고요. 선발 투수들이 소화한 이닝이 백십사 이닝. 예, 좀 약합니다. 그리고 이닝 히터를 해주는 이 샘슨 휠러가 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그게 좀 안 되고 있고, 이 두 선수가 다섯 경기에서 소화한 이닝이 이십오 점 이 이닝, 약 뭐 평균 오 이닝 조금 넘어가는.
예, 예.
예.
아니,
근데 오히려 지금 넥센이 라저, 최원태, 브리검, 신재영, 한현희 거의 최강의 지금 퀄리티 스타트를 찍어내고 있는.
어우, 잘해요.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쨌든 롯데도 지금 이 주 연속 팀 승률 오 할 이상을 거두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여기에 아까 홈런 주머니 차고 있는 이대호 선수도.
홈런 주머니.
그리고 사실은 좀 가려졌지만 작뱅이 요즘 장난이 아니에요.
어.
감사합니다.
작뱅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나한테 감사해.
그리고 몸 상태만 정성, 정성훈 선수도 막 잠실에서 이루타를 막 뽕!
왜 네가 감사해?
최승준 선수도 홈런을
하찮네.
내가 봤을 땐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땐 이제 거의 그냥 고정 분위기야.
여기 여기 다 하고 나. 아니 여기 여기 하고 나 딱.
여기까지는 이 절이잖아. 근데 네가 삼 절이 나오잖아. 썰전에 나온다며. 아, 왜 그래? 아, 열받았어. 아, 자, 아, 뭐, 지금 주제는 디티디, 아, 나 진짜. 디티디와 유티유인데, 자, 얘기를 좀 한번 나눠보죠.
예, 예.
일단, 롯데가, 어쨌든 분위기가 그래도 좋아졌어요. 롯데 얘기 좀 먼저 들어볼게요.
예.
예.
네, 어, 뭐 롯데자이언츠는 지금 이제 조금 그래도 좀 제자리를 찾아가는 느낌이 있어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뭐 이대호 선수는 어, 지금 이제 진짜 이대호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우리 또 언제 돌아오냐가 문제였는데 지금 뭐 이대호 선수는 원래 이대호 모습이 이제 돌아온 것 같고, 어, 롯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이제 안중열 선수라던가 이제 박세웅
음.
음.
선수 그리고 조정훈 선수 뭐 이런 이제 중심 선수들이 돌아올 때까지 큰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오 할 승률이랑 가깝게 그냥 유지만 전반기 때 해줘도 전반기는 잘 하지 않았나. 이제 돌아오는 선수들이랑 합쳐져서 후반기 때 조금 성적을 낼 수 있는, 예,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그다음 뭐 민병헌 선수보다 더 잘해주고 있는 이제 이병규 선수. 네, 요즘에 핫하죠.
예, 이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금만 잘 버텨주면 후반기 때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지금 그, 어, 기사를 제가 롯데 기사를 몇 개를 봤는데 롯데 기사에서 결국 로, 롯데의 해답은 선발에 있다.
네.
네네.
선발이 안정감을 찾아야 된다라고 나왔는데 사실 듀브론트가 좀 안 좋지만 저는 선발도 선발인데 불펜도 박진형 선수도 굉장히 많이 지금 안 좋아
아, 네. 네네.
그렇죠. 어, 맞아요.
보이고
그렇죠.
네.
저는 오히려 불펜 쪽이 조금 더 문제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어떠세요?
어, 완전히 지금 고등학교 야구예요.
음.
원래 뭐 승리조, 뭐 추격조 여러 가지 탁탁 이제 보직이 정확하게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선발이 기본을 잘 해줬을 때 이야기거든요.
그치.
선발이 너무 빨리 무너지다 보니까 뭐 갑자기 누가 나, 뭐 그냥 완전히 마음대로 야, 어, 괜찮겠어, 던져, 던져, 그냥 뭐 이런 느낌?
음. 그렇지.
음,
이제 그런 느낌으로 나오다 보니까 박진형 선수는 구속이 거의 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졌습니다.
어,
음.
예, 그래서 박진형 선수가 원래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까지 스피드가 나오는 선수인데 뭐 백사십 초반, 이번 앞에 경기는 백삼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 구속에서는 박진형 선수 주무기인 포크볼이 통하지가 않죠.
음.
예, 그 구속에서는 의미 없는 포크볼이라서 불펜이 지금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도 이제 선발진이 제대로 해주지를 못하니까 불펜이 다 끌려 나와서 던지는, 예, 지금 안 좋은 현상, 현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걱정되는 게 롯데가 정말 팀 밸런스가 딱 맞아 들어가서 정상화가 되면 가장 중요한
네. 네. 아, 네, 그렇죠.
네.
여름 이후에 탄력을 받아야 되는데 불펜들이 그때 가서 지치면 사실은 탄력을 받기는커녕 꼬꾸라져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
삼성이 작년에 약간 그런 케이스였죠.
음,
시즌 초반에,
음.
엘지도 그랬고 작년에 엘지도 그랬고.
예, 시즌 초반에 워낙 불펜들을 땡겨 쓰다가, 예, 정상화가 된 이후에도 힘을 좀 못 썼던.
네.
예.
음. 그 롯데는 좀, 아, 예, 말씀하세요.
지금 요, 음.
네, 어, 네, 아, 예, 아, 어, 계속, 계속 말씀.
네. 계속 말씀,
네.
아, 이 비슷한 상황이 사실 한화 이글스도
얘기하세요. 예.
맞아요.
지금 비슷해요. 딱 그런
음, 맞아.
맞아요.
상황이게 그 한화 이글스 팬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박주홍, 이런 박상원 이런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음. 아.
그리고 한화 팬들이 모르겠는 게 이 선수는 승리조야, 추격조야?
음.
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롯데 같은 경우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손승락 선수, 한화도 정우람 선수만 강제 관리되고 있죠.
네.
강제로.
음.
어찌 보면 가장 좋은 자리에서 직관하고 경기 많이 안 뛰고 제 꿈은 손승락입니다.
아, 네 꿈은 손승락이 되는 거예요?
예, 제 꿈은 손승락입니다.
야, 아, 커서 너가
아.
돈, 돈 받으면서 시즌권 가져가고.
커서.
어, 그렇죠.
아,
올.
예.
가끔 한 경기 던지고 따봉하고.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어, 따봉 한번 날려주고.
점프하면서 따봉하고.
예.
강제 백수.
제 꿈은 손승락.
강제 백수.
음.
네, 지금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대부분의 팀이 다 지금 그런 상황
그러니까
맞아.
아닐까요? 투수진들이라 선발진이라든지 불펜진이라든지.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사실 우리 리그가 어느 순간서부터 이 팀 하면은 성, 팀 성적과는 상관없이 이 팀 하면 클로저가 수준급의 클로저가 탁탁탁탁
네.
맞아, 맞아.
튀어나왔었거든요.
음.
음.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서부터가 리그 자체의 클로저가 좀 없는 느낌?
없어.
음.
제가 봤을 때 지금 리그 최고 클로저는 저는 조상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아이고야.
네, 저는 조상우라고 생각하는데 없어요, 다른 팀들은.
네. 맞아요.
네.
전혀 없죠.
자, 그러면 일단 롯데는 그래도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는데 반대로 지금 정말 어색하게 완전히 떨어져 가고 있는데 과연 이 팀의 미래는 어떻게 될 거냐. 엔씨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지금 저는 걱정이 엔씨거든요. 엔씨 어때요?
저도 원년부터 계속 중계를 해왔는데 이렇게 투수진들이 무너진 거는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이렇게 계속 무너져 왔거든요.
음.
지난 시즌 후반기 때 불펜진들이 무너졌던 그런 분위기가 이번 전반기부터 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임창민 선수, 또 김정, 어, 김진성, 원종현 선수가 C팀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거기다가 손시헌, 장현식까지 지금 다 빠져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지금 엔씨 다이노스 마무리, 필승조, 추격조, 뭐 패전조 없습니다.
음.
그냥 되는 선수 그냥 때려박고 <laughs> 유원상 계속 올라오죠. 배재환 계속 올라오죠.
강윤구.
강윤구 계속 올라오죠. 강윤, 노성호 지금 뭐 미들, 미들맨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이민호 선수가 지금 당분간 그 마무리 역할을 해야 되는 어, 상황인데 일단은 저, 어, 우리 엔씨 다이노스 같은 경우에는 승률 오 할이 안 되더라도 간단간단한 승패 마진을 최소화시키고 김, 어, 임창민, 김진성, 원종현, 그다음에 손시헌, 장영식 선, 장현식 선수가 들어올 때까지는 좀 어느, 어떻게든 버텨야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제 엘지 트윈스랑 할 때 야구장에 가서 직관했거든요. 분위기가 제가 지금까지 엔씨 다이노스를 중계하면서 느꼈던 분위기와는 차원이 달라요.
음.
어.
그, 그래서 날카로운 질문 하나 좀 던져보고 싶어요.
네.
내부적으로 뭐 좀, 좀 있지 않, 뭐, 안 그러고서는 엔씨라는 팀이 그럴 수가 없다.
음.
뭐 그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 뭐 예를 들면 뭐 감독이 바뀌어?
어.
아니면 뭐 사장님이 바뀌어갖고 뭐가 좀 안 좋아? 뭐 이런 얘기를 난 좀 듣고 싶은데.
간다고? 갑자기?
손은 그렇게 좀 꼬집어서
어, 어.
아, 그러니까 요거는 뭐, 요, 요거는 뭐, 어, 요거는 시그니처니까.
꼬집어 달라.
그러니까 뭐 그런, 그런 게 좀 있어, 뭐가?
너무,
자, 그,
힘내고 할 수 있어요.
너무 뼈 때리시는 것 같은데.
박, 박 대리님이 돈가스 때문에 안 나오는 것 같지?
제일
<laughs> 그건 맞아.
어, 재판 얘기하다 안 나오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맞아.
조심해요. 어, 돈가스.
야, 좀 말할 기회 좀 줘봐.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저기 위에서 뭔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 지금 아주 흉흉한 소문도 지금 돌고 있어요.
음. 음.
구단 내부적으로도.
음, 음, 음.
아무튼
그게 뭐지?
뭡니까?
네?
그게
좀
흉흉한 게
뭐지?
민감하죠?
아, 민감한 부분이, 부분이라 가지고 좀 흉흉한 소문도 들긴 하는데 지금
아, 네.
조금만.
중요한 거는 아, 아, 뭐 교체
교체, 교체. 그 정도 교체?
아니, 아니 우리만 들을게. 어.
비밀로 하자.
어, 야, 나 다 우리
야, 그러면 방송을, 야, 야, 형이 제안 하나 할게.
에이, 엠박에 올리지 마.
오케이.
비밀로 해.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비밀.
어떻게 하냐면, 이거 기술적으로 커버해 줄 수 있어. 요 얘기할 때 방송 마이크 세 개를 다 꺼버리는 거야.
어,
B.
아, B도 아니야.
어, 아, 맞아.
그냥 마이크를 꺼버리고 우리 우리 임무, 그러니까 찬주 감독님한테 내가
찬주 감독님이 꺼주십시오.
어.
얘기하면 마이크 지금 요 순간적으로 싹 오프할 수 있거든. 그렇죠.
리액션만.
그리고 우리 입으로 그냥 우리 떠들면 알아서 뭐 드리고.
어.
자, 감독님 하나 둘 셋 마이크 세 개 좀 꺼주세요.
리액션만.
하나 둘 셋.
들은 게 아니라 커뮤니티에서도 돌고 있는 이야기고.
어.
그래, 아니 정확한 건 아닙니다.
잘, 잘 가.
아니, 정확한 건 아닌데
잘 가.
철이 너도 같이 좀 시작해.
저 다음 주
돈가스집 차리자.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떠돌고 있는 소문이라 가지고 저도
음.
음.
그냥 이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이게 웃자고 한
네, 백 퍼센트는 아니라.
민감, 맞아, 민감하니까, 이거.
거고, 예, 웃자고 한 거고, 규래 씨도, 예, 그런 얘기가 돈다 정도로 그렇게 얘기를 듣고 있는 거지, 무슨, 이게 뭐, 어?
네네.
규래 피셜이다 또, 또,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마이크 잠깐 꺼졌을 때 철이의 발언을 혹시 들으신 분이 계신가 모르겠어요.
예. 저 들었어요.
뭐라 했어요?
그러니까.
음. 예.
안주모 바보.
<laughs> 혹시 들리실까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안준모 바보?
들었구나, 대수도.
예, 제가 정확히 들었거든요. 저 귀를 의심했어요.
아, 저 들었어요.
이게 사실, 이게 실화냐.
예, 싹 들었어요.
난, 난 뭔가 했어.
예, 들었어요. 근데 아까 그 우리 규래 캐스터 지금 고개 푹 숙이고 있는데 아, 당황해갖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당황했어.
예, 울지 마.
들은 이야기, 들은 이야기 나가지고
울지 마.
우리 프로그램이 그렇게까지 세계적은 아니에요.
울지 마. 울지 마.
아, 원래 그럼 돼.
에?
울지 마.
나도 들은 거라고.
어.
나도 들은 거야. 형도 들은 거잖아.
벗어야 돼 이거?
울지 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말어.
울지 마.
그러면 내가 한번 입어볼까? 아,
안 절대 못
<laughs> 마음에
농담이고.
뺏기지.
들어가.
안 뺏겼어.
저기 참고로 우리 규래 캐스터님은 그 경남방송에서 라디오를 매일 아침에 두 시간씩 진행하시는
네.
그렇죠, 그렇죠.
디제이세요. 이제 그거 열심히 하시면 돼요.
돈가, 돈가스 하나 내.
그래, 테이크아웃 커피숍 하나 다섯 평짜리
그래, 그래, 그래.
다, 단디 썰어로 하나 내면 되겠네.
한번 내면 되지 뭘.
단지스러.
어, 단디 썰어.
단디 썰어?
단디 커피 이래갖고 하나 만들어.
단디 커피.
그거 뭐 어려워. 예. 자, 아, 다음은 예, 조금 뭐 so so합니다. 케이티가 쫙 올라갔다가 조금 지금 좀 이 좀 so so해요.
네.
케이티 우리 테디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 무섭게 내려가다가, 예, 그래도 그레이, 브레이크를 한번 밟았는데요. 지금 케이티가 일단은 선발이 불안하다는 것은 뭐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많이 아실 테고, 현재 그 케이티 위즈의 좀, 어, 문제점을 하나 지적하고 싶은 게, 홈런이 나온 경기와 그렇지 않은 경기의 어떤 결과들이, 어, 작년에 에스케이의 사례와 좀 비슷해요. 지금 연패 기간 육 연패를 됐는데, 여섯 경기 홈런은 단 한 차례, 그리고 솔로 홈런 한 방이었거든요.
어.
음.
예, 나머지 그 경기들에서 다 패배를 했고 당연히. 예, 그리고 최근에, 어, 이긴 경기, 어, 이번 주 일주일에 홈런을 세 경기를 때렸는데 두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고, 예, 때리지 못한 경기에서 전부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득점 루트가 좀 간소화, 어, 좀 단조로워지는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최근에 그 황재균 선수가 리드오프로 나왔을 때 굉장히 그 좋은 출루율을 보여줬습니다.
오호.
예, 그리고 심지어 지금 리그 도루 일 위예요. 박해민하고.
오, 빠르네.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중심 타선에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들도 꽤 있으니까 뭐 시범적으로 한번 또 써보는 것도 또 재미있는 어, 방법이 되겠다 싶기도 하더라고요.
야.
또 워낙 발이 빠르고 한 선수다 보니까. 예.
야.
어제 아주 기가 막힌 장면이 케이티와 삼성 경기에 있더라고요.
음. 음.
대타 강민호 삼성에,
음.
음, 어.
그리고 딱 강민호 선수가 쳤는데 힘없는 삼 루 땅볼을 황재균 선수가 잡았는데 일 루에서 와락!
해지 말어! 해지 말어!
<laughs> 이게 그럼 채팅창이 순간 이거 몇 억 대 몇 억이냐 얘기가.
그럴 수 있... 아, 아, 하지 말어!
아니 정말 정말 힘없는 삼 루 땅볼이었어요.
아, 하지 말어. 음, 하지 말어.
정말로. 예, 근데
예, 근데 참,
쩐정댕이, 쩐전쟁이네요.
그거를 또 황재균 선수가 또 와락 하고.
음, 하필 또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최근에 이제 황재균 선수를 보면 의욕이 굉장히 앞서요.
예.
이제 좀 아무래도 큰 금액을 받고 오다 보니까 이제 힘들었나 봐요. 심리적으로 지금도 힘들어 보이고, 뭐 실책 하나 하면 진짜 고개를 푹 숙이고, 그리고 한 베이스라도 진짜 더 가려고 막 몸을 사리질 않고 막 그래요.
그
그래서 좀 부상당할까봐 좀 걱정도 되는데 좀 천천히 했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맞아요.
예, 천천히.
예.
그래서 케이티 어디, 어디까지 간다? 지금 뭐,
뭐 이제 좀 슬슬.
아, 슬, 아, 슬슬이, 아, 그 의미가
<laughs> 슬슬.
Up, down, up, down.
두 가지가 있잖아.
나는 여기까지 얘기했어.
어이.
슬슬, 예, 슬슬.
알겠습니다. 슬슬이다. 정리하자면 케이티 슬슬이다.
슬, 슬슬 충들, 예, 슬슬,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음.
자, 아, 우리 저기, 기아, 천당 지옥 왔다 갔다 했는데, 지난주, 뭐, 유티유 변함없죠?
네.
기아는?
기본적으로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어차피 사, 오 선발이 그동안은 뭐 정용훈, 이민우 이런 선수들이 기회를 받았다가 그 경기 아마 딱 한 번 이겼을 거예요. 언제, 언젠가 한 번 역전해서 딱 한 번 이겼고 사, 오 선발 때 아예 이기지를 못했어요. 기아 타이거즈가. 그러면서 이제 승률이 기아 타이거즈 팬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이제 많이 낮았는데 우선은 임기영 선수가 돌아왔고 그러면은 훨씬 더 기본 빠따도 어, 어느 정도는 이제 보장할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훨씬 더 나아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저는 근데 참 그게 그 이야기가 도는 게 슬프더라고요. 이제 기아 얘기는 이제 조금 있다가 또 어차피 일 위 때 많이 할 시간이 있으니까.
음.
한화에 김태균 선수가 돌아오면
<laughs> 이거?
야, 그거 사이언스, 음.
패배만 한다라는 이야기, 저는 너무 참 속상하더라고.
네.
그 이야기가 그 낙인이 그 프레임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음. 그러니까.
음, 근데 사실 이렇게 또 반박할 수 있어요. 야, 팩트를 전달한 거 아니냐? 한화, 어? 김태균 출전 시 몇 승 몇 패, 출전 안 했을 때 몇 승 몇 패.
구승 삼 패 없을 때.
어.
음.
근데 그게 그런 식으로 낙인 찍고, 이를테면 뭐 치킨 던지는 거랑 전 똑같다고 봐요, 진짜.
음.
그 선수들도 다 보잖아요. 인터넷 안 보겠어요? 다 보잖아요.
음.
근데 그게 참, 거봐, 지금도 뭐 팩트잖아. 진짜 내가 만약에 선수면은 진짜 그 팀에서 안 뛰고 싶을 것 같아, 정말.
음.
음. 물론 다 그런 댓글을 다는 게, 어, 한화 팬들은 아니겠지만, 참 고약하다.
음.
어, 인터넷에 달리는 그 댓글들이.
음. 음.
맞죠?
참 유감입니다. 그런 게 저도 이제 사실은 삼 년 동안 승률이 사 할이 안 되는데 이게 내 때, 내 책임인 것 같고, 뭐 맨날 너 때문에 그런다, 뭐 이런, 아, 근데 그 아주 서운해요.
하나, 둘, 셋.
브랭!
뱀.
속상하네요. 저는 울었어요.
서운해요, 진짜로.
<laughs> 전 울었습니다.
음.
하지 마.
<laughs>
그래서 해지.
제가 팔 연패 막 이렇게 할 때 막 오셔가지고 네가 롯데 자이언츠 중계 맡고 난 뒤에 롯데 못 이긴다는 이야기가 엄청 많았습니다.
음.
아.
아, 예,
진짜로? 와.
저거는 좀 고약하다.
솔직히 예, 진짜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울었을 수도 있어요.
음.
너무 열받아가지고.
뭐 롯데는 꾸준히 잘했는데.
까불, 까불구들 있다, 진짜. 까불구들 있어, 진짜.
그러면 엘지가 형님 그,
에
나는 안준모의 저주라는 말도 있다. 이천삼 년도서부터 제가 시작했거든요. 엘지 편파 중계를.
이천이 년도에.
그때서부터 팔팔팔팔팔칠팔하고 안준모의 저주라는 얘기도 있다. 안준모의 저주.
저 학교 도서관에서 그 논문으로 본 것 같은데, 안준모의 저주?
아.
얘가.
이따 그거 해, 이따 그거 해, 그거. 어.
여기서 뭘 해, 하기는 그냥.
<laughs>
인천이나 가야지 뭐.
자, 에스케이, 에스케이는 어때요?
음.
아, 채팅창에 위아더 월드가 네.
자, 재밌는 거 나옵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네네.
아,
진짜 재밌는 거.
웃음 준비할게요.
부담 줘버리기.
어.
자, 준비합시다, 준비합시다.
자, 준비해.
예.
일단 한화 이글스가 지난주에 이제 일 승 오 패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아니다, 반대로 됐지.
어.
다시 다시 엔지. 예. 에스케이 중요한 철이 형입니다. 예, 지난, 아, 지난주에 한화가 오 승 일 패를 했는데 이번 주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할 때는 막 팬분들이 이제 한감 마마다, 한용덕 감독님이 한감 마마다 그렇게 하셨었는데 이번 주에 아니야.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지금? 지금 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
하지 마라, 지금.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이.
웃어달라고 눈치 줬어!
아이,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자, 준비하세요, 여러분.
지금 아니야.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이번 주에 일 승 오 패 하면서 이제 팬분들께서 담배 한갑 마마다.
아니, 밥이 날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파트너 비제이네.
오! 터졌다! 터졌다! 근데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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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야,
아, 배꼽, 배꼽, 배꼽.
와.
네, 담배, 담배
한강,
한강, 한강, 한강.
한 갑 마마. 오, 이걸 내가 해냈다.
건일이!
와, 와, 해냈어, 해냈어.
와, 이거, 어.
아까 이거 하라니까, 철아, 이거 하라니까.
고등 래퍼야, 고등 래퍼.
아.
근데 이거 그럼 내가 칠십,
고등.
고등, 고등 래퍼야.
칠십 분 동안 아무 말을 못 하잖아. 칠십, 방송 시간 칠십 분 됐는데, 와.
<laughs> 어, 요거
와.
야, 배꼽이 좌측 담장으로 넘어가.
좋잖아.
자칫 담당 좌익수.
배꼽이 좌측 담장으로 넘어가셨대, 저분.
야.
아,
이거 웃겼어.
아, 퀴즈 드려야 되는, 와.
이거 웃겼어.
이걸 받아주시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아, 이걸 받아주시네.
음.
그래서 한화이글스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진짜 그 강팀 기아를 또 수입하고 해가지고 이제 기대감이 많이 높아졌었는데, 근데 제가 야구 얘기하면 다들 안 들으시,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아, 집중하고
아니,
아니요, 잘 듣고 있어요.
있어요. 왜 그래요?
예.
그래서 한화이글스도 진짜 계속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선발진뿐만 아니라 불펜진이 과부하가 걸리고 있는 게 해결이 되지 않는 한, 뭐 이제 김태균 선수가 오던 말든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도 까마, 까마귀가 날았는데 배가 떨어진 걸 수도 있어요. 김태균 선수가 없을 때 구 승 삼 패가 팩트긴 한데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야구라는 게 변수가 워낙 많잖아요. 상대팀 다르고 우리 선수들 컨디션 다르고, 그러니까 뭐 이게 팩트일 수는 있는데 앞으로 돌아가는 걸 봐야 되고, 김태균 선수가 워낙 또 잘하는 선수였고 연봉도 많이 받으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저는 아직까지 뭐 디티디, 유티디를 얘기하기에는 순위표가 지금 삼 위 기아부터 십 위 롯데까지
음. 어.
롯데까지.
네 경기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맞아요.
아, 맞아요.
예.
어.
아직은 봐야 된다. 이제 양 팀당 뭐 스물세 경기, 네 경기밖에 안 했으니까 아직은 좀 봐야 하지 않을까
오케이.
음.
음.
싶습니다.
그, 어, 지캐는 뭐 할 얘기 있나요?
저는 저희 팀 말고 한화, 케이티, 엔씨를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결국에는 투수력에 약간 문제가 조금씩 있는 팀들이 조금 어쨌든 좀 장기 레이스에서 처져가는 속도가 이제 좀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 정도?
음. 음. 음.
아, 죄송한데, 근데 왜 롯데 빼시죠? 롯데는 왜, 저희도 투수가 안 좋은데.
어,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단어가 디티디니까 떨어지고 있는 팀이고, 거기는 깔려 있는 팀이니까 엄청 어이, 단어 뜻을 정확히 정의를 해야지요!
저희는 아예 배제시킨 겁니까? 아, 네네. 아. 아, 예, 예. 아, 아, 어떤 이야기인지 알겠어요. 네.
저는 정말 저런 채팅이 참 좀 답답해요. 뭐 왜 쟤는 실드만 치느냐.
어떤 거요?
저는 이천십오 년도 때 거의 그 나대수였어요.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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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넌 나지완과 형제 아니냐.
어.
나지완은 왜 그렇게 실드 치냐. 뭐 이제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실드가 아니라 왜 한화가 지금 지고 있습니까? 선발이 너무 약하죠.
그렇죠.
샘슨 휠러가 이닝을 못 먹어주고 돌아가면서 배영수, 뭐 김재영, 윤규진 이런 선수들이 퐁당퐁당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불펜의 과부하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게 아닌가.
한화는 야수가 문제 있는 팀이 아닌데, 왜?
아니에요. 선발 투수의 어떤 몫이에요.
맞아요. 야수만 보면은 진짜.
예, 왜 그럴까?
예.
그 참 답답해, 이런 건 진짜.
근데 그리고 이제 엔씨는 또 다른 문제가 그 팀 타격 스탯을 보니까 타자들의 더블유에이알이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아니, 아, 그럼 타자가 안 들어오는 게 개이득 아닙니까?
아, 아, 네.
그게 이제 기아 팬들이 바로 이제 이해하실 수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이천십오 기아보다 약한 타격이에요.
야, 너무 심하다.
예, 이천십오 기아보다 현재 약해요.
이거 진짜 심각한 게 뭐냐면 삼 할 타자가 나성범 선수밖에 없어요.
한 명이죠. 한 명밖에 없습니다.
음.
한 명밖에 없어요.
일 군 총 엔트리 한 명 있더라고요.
한 명이 딱 한 명.
네.
아니 어떻게 이기냐고.
이길 수가 없죠. 음.
네.
삼 할 타자 한 명이, 롯데자이언츠는 그나마 하위권에 있는데 삼 할 타자들이 여섯 명이 있어요.
여섯 명 있었어요. 예,
많아, 많아.
그렇죠.
네.
여섯 명이, 엔트리 안에 여섯 명이, 지금 다섯 명이고.
여섯 명. 그, 그러니까 정규 타석을 소화한 선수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규정 타석.
규정 타석하면 저희 다섯 명입니다.
규정, 아, 규정 타석, 규정 타석. 다섯 명인데 규정 타석까지 치면 한 명이에요.
오.
그래요, 저희는.
음.
나성범 선수 한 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블유이알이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는지 그 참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연패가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다들 팀들 얘기해 주셨는데 오히려 저는 넥센을 좀 얘기하고 싶어요.
음.
음.
전 넥센이라는 팀에 대한, 물론 지금 요번에 그 이장석 대표 사 년형이 확정이 됐어요. 항소 부분을 갖다가 아, 나머지는 다 포기하고, 예, 다른 거 하나만 마지막 것만 항소를
네.
그쵸.
결정하고 나머지는 그냥 아, 인정을 해서 사 년형이 확정이 됐는데, 넥센이라는 팀을 볼 때마다 전 경이로워요.
음.
지금 보세요.
그렇죠. 음.
박병호하고 서건창이 빠져 있어요.
그렇죠.
음.
네.
야, 진짜 대단하긴 하다.
지금 엘지로 따지면 박용택, 가르시아, 김현수 이 세
김현수.
유감.
명을 빼고 지금 게임을 하는데도 오히려 아 그래? 그러면 투수들이 일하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라저, 최원태, 브리검, 신재영, 한현희 투수들이 힘을 내고 클로저 조상우까지. 사실 한현희, 조상우는 작년에 복귀를 해서 실패를 했었어요. 빨리 복귀를 해서.
음.
근데 일 년 동안 다지고 나오더니 또 지금 이러고 있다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정작 넥센이라는 팀이 가지고 있는 이 가능성과 가는 방향은 어 저는, 그리고 여긴 대기업 팀이 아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야구 전문 회사잖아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썰전 시간에 구단별 분석 프로그램에 물고 빨았던 김혜성이라는 친구,
네.
음.
요즘에 그 친구가 숏으로 나와요. 근데 그 친구 공수에서 김하성 역할 싹 덮어주면서 난리치고 있고, 임병욱으로.
음. 와, 이거.
이게 뭐 박병호, 서건창이 빠 저희 내일서부터 하거든요. 나 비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넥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야구를. 진짜.
비 오면 서건창 박병호가 돌아오는 넥센은
돌아와서 뒤에 해야 돼요.
비가 오면
사 경기니까
뒤에
나중에서 서건창 박병호가 가세하는데.
서건창 끼고 박병호 끼고 해야 된다니까. 그냥 지금 하는 게 나아요.
지금 하는 거죠?
근데 보세요.
어.
네.
걔네들이 없을 때 지면 차라리 기분이 더 나쁘잖아. 있을 때 지면 핑계거리라도 있잖아.
아. <laughs> 돌아왔습니다.
아니, 돌아.
이렇게.
하필 재수도
아.
그러네.
없네.
어.
뭘 천재인데?
그때 할걸.
야, 큰 그림, 큰 그림 보네, 큰
그럼.
천재인데?
그림.
아이, 그럼.
엄청났네.
그럼. 아, 자존심이라는 걸 챙겨야지.
세수 내수를 보시네요.
아이, 그럼.
<laughs>
아, 자존심이라는 걸 챙겨야지.
맹분을 챙기셨습니다.
네, 그럼요.
야, 세수 내수를 보시네.
그래서 저는, 어, 넥센이 지금 어떤 개인, 그, 그, 씨이오의 개인적인 비리 때문에 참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지금 월간 그 스폰서 비용도 이 개월 밀려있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운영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
맞아요.
근데도 선수들이 그렇게 힘을 내서 야구하는 거 보면
음.
대단, 맞아요.
대단한 팀이에요, 진짜로.
진짜 대단한 팀이네요.
대단하죠.
예. 인정할 거 인정하자는 거죠, 저는.
음.
넥센 참 대단합니다.